인싸들은 핸드폰에 하나씩 붙이고 있다는 소니엔젤 히퍼, 그중 신상인 몬치치 히퍼랍니다. 홀셋은 열두 개, 이렇게 홀셋으로 사면 중복은 없다. 디자인 자체가 여섯 개, 그리고 secret 한 개. Secret은 백사십사 개 중에 열두 개, 십이분의 일인데? 그러면 홀세트 중에 하나란 소리? 저는 음... 걸 베비 치치 가지고 싶어요. 개당 박스는 요렇게 뚜둥. 전혀 모르겠는데요? 뜯어보면 어? 걸 베비 치치, 귀여운 아기 몬치치가 핑크색 모자, 빤스, 앞에 리본. 보통 소니엔젤 히퍼보다 약 삼분의 이 정도 작음. 그리고 제가 숭하다 숭하다 했었던 중요 부위 또 없답니다. 아, 이 시리즈 너무나도 마음에 드는걸. 핸드폰에 올리면 이제 요런 모양. 얘도 베비 몬치치 같은데? 또동. 아, 다행히도 보이. 파란색 베넷 모자에 파란색 빤스, 파란색 리본 걸면 요렇게 귀엽다. 아, 귀가 큰 것이 토끼입니다. 또동. 핑크 치무탄. 뒤통수는 요렇게 파란색 리본도 달려있네요. 앞모습은 요렇게 치무탄이라고 적혀있는, 이거 뭐죠? 달고 있는데 어 개인적으로 생긴 게 제 스타일이 아닙니다. 세팅해보면 요렇게인데 요 사이로 치무탄 글자가 보이는 건 좀 귀엽네요. 뒤태가 치명적이긴 한데 앞태가 영습 제 스타일이 아니라서 흠흠 글쎄요. 음, 그냥 몬치치, 보이 몬치치. 이 치명적인 꼬리와 빨간색 리본 좀 보세요. 앞에는 몬치치라고 써져 있답니다. 뒤태는 이쁘지만 앞태는 네네 제 스타일이 아니라서 흠. 붙이면 이제 이런 비주얼인데 얘도 앞에 몬치치 글자가 보이는 건 귀엽긴 하다. Secret이 나올 때가 됐는데. 토끼, 노란색 토끼, 노란색 치무탄인데 얘는 핑크색 리본을 달고 있고요. 앞에 치무탄이라고 적혀 있답니다. 세팅해보면 이렇게. 근데 이쁘긴 이쁘거든요? 아, 근데 역시 저는 얼굴이 죄송합니다. 제 스타일이 아닙니다. Secret 나올 때가 됐는데. 걸 몬치치 또동. 아, 앞에 리본 그리고 뿔을 달고 있는 걸 몬치치. 뒤 리본은 빨간색, 앞에 몬치치 요것도 빨간색. 세팅해보면 요렇게. 이제 종류별로 다 나왔거든요. 지금부터는 secret 싸움입니다. 어? 얘 좀 심상치 않은데요 지금? Secret 같거든요? 또동. 응? 보이 몬치치였다. 챗. 뭐야? 걸 몬치치 맞습니다. 얘가 포장이 지금 굉장히 들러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아, 아, 설마 secret 아닐까 이거? 는 베비치치. 흠, secret 어딨어? 즉 제 favorite인 보이 몬치치 또 나왔습니다. 아씨, 큰일 났다. 두 개가 완전히 동일하거든요. 어? 얘 secret 같거든요 지금? 또동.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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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러멜색의 이 곱디고운 뒤태 좀 보세요. 꼬리가 말려있는 디테일 좀 보세요. 빨간색 리본 앞판은 요렇게 생겼답니다. 세팅하면 요렇게인데, 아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full 박을 사면 secret은 무조건 하나씩 들어있다 이 뜻인가요 혹시? 아니 그럼 잠깐, 안 나온 거 하나가 지금 핑크 치무탄일까요? 옐로우 치무탄일까요? 왠지 옐로우 치무탄일 것 같습니다. 또동. 아하, 핑크 치무탄인데 secret이 나와서 엄청난 만족이지만 제 favorite은 보이 베비 치치.